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 중에 일부를 주셔서 감사해서 하나님에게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야 사는 것이, 물질적인 사용에 사는 것이 훨씬 구별된 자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죠, 현실은. 너희의 맏아들들을 나에게 <laughs> 바쳐야 된다. 이런 거. 여러분 뭐 열 가지, 열 번째 재앙 얘기 나왔죠. 너희의 소나 양도 처음 난 것은 나에게 바쳐야 된다. 처음 난 것은 이래 동안 어미와 함께 있어 여든에는 나에게 바쳐야 된다. 뭐 이런 것들. 첫 열매들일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입니다. 잘 생각하죠. 믿는 사람이 그러면 되나요? 이런 말이 있어요. 믿는 사람이 그러면 되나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미움이 있고요, 분노가 있고 저주가 있고 분쟁이 있고 그렇죠. 근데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평화를 빌어주라는 얘기죠. 근데 이거 잘 안 되죠. 잘 안 됩니다, 이거. 저 원수를 어떻게, 그럼 나, 나를 뒤에서 뒷담화하고 맨날 욕하는 사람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안 됩니다, 잘. 저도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하는 거죠. 그래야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쓰는 거잖아요. 저도 애써요. 저도. 저도 이거 잘 안 돼요. 진짜 욕하고 싶고, 어? 저주하고 싶고, 미운 사람, 분쟁 일으키고 나한테 하는 사람 진짜 밉거든요. 감정적으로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내 뜻하고 다른 하나님 뜻이 그건데 하라는 거예요. 어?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평화를 빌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려고 애쓰는 거죠. 그러면 애쓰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오죠? 나한테? 이게 상대방과의 관계를 지금 얘기한 거예요. 결국은 나한테 뭐가, 뭐가 오겠어요? 아이, 여러분. 평화와 안식과 감사와 기쁨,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에게 주어집니다. 그것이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행동이 다르면 삶이 달라요. 행동이 다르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행동을 달리하라고 그러는 거죠. 나를 믿냐? 아, 전능하신 나 하나님을 믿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행동을 좀 달리해봐. 이렇게 얘기해요. 네. 거룩한 백성은 거룩하게 행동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또 우리 순종합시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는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 또 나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